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HLB 주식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현재 오전장 어, 개장돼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 HLB 주가가 자, 오늘 바로 치고 나가지 못한 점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왜냐면 어제 저렇게 상승 양봉으로 그림들 좋게 만들어 놓고 오늘 이렇게 약세 보이는 모습은 다들 아시겠지만 중동발 이슈가 악재가 되고 있고요. 미국 증시의 추가적인 하락 여파가 우리 국내 증시 하락을 그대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어, 그래도 우리 투자자분들 뭐 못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지금 현재 미국 나스닥 종합 차트입니다. 어, 추세가 그동안에 단기적으로는 없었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그림 그려보면요. 미국 증시를 제가 그래도 분석을 해드리는 이유는요. 투자 여러분들이 큰 틀에서는 방향성을 잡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큰 틀에서 방향성 잡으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에이치엘비도 역시나 오늘 마찬가지예요. 큰 틀에서 주식시장이 한꺼번에 무너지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늘 약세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용가리 통뼈라고 하더라도 우리 종목들이, 예, 악재들이 이렇게 나오면 당장 뭐 개별적인 특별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시총이 그렇게 쬐깐한 종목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투자자분들도 함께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추세가 없었어요. 박스권 형태로 여기 고점 형태는 마-, 넘어갔었습니다만 큰 틀에서 보면 여기가 넘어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기 하단 영역, 예, 그리고 여기가 상단 영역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잘 못 넘어가다가 결국 넘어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버티다가 이런 그림들을 그려갔거든요. 큰 틀에서 보면 여기는 그냥 박스, 어, 한, 한 달 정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박스권 형태로 움직였다라고 보면, 자, 요거, 요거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계속 반복했었죠. 그러면서 매수 매도 신호도 계속 반복됐었죠. 제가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유료방에서 제가 투자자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이거는 지금 변동성 확대, 변동성 이제 확대 구간으로 들어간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어, 급등으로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느냐 아니면 하락으로 갈 수 있겠느냐. 결국은 돌아오는 다음 주에 어, 실적 이제 피크 주간으로 들어갑니다. 실적 시즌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를 앞두고 대표적으로 우리가 실적 안 좋은 종목들 대표적으로 아시죠? 어, 테슬라, 애플, 이들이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다음 주 주간 테슬라의 실적 발표, 그리고 오월 첫째 주에 있을 애플의 실적 발표, 이들을 좀 감안해 보면 사월 마지막 주간하고 오월 첫째 주 주간으로 가면서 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 그런데 상승폭이 제한되길 우리가 바라는 거지. 상승폭이 그러니까 제한되고 뭐 그냥 버티는 정도만 되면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엔비디아라든가 다른 종목들이 좀 버텨주면 급락으로 안 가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들 보세요. 이거는 개별적으로 어쨌든 지금 전쟁 이슈가 부각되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복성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단시간에 단기간에 뭔가 좀 해결되고 좀 끝날 기미는 보이지 않아요. 예. 그 이스라엘에서 뭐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뭐 전시 내각에서 이란 공격에 대해서 분명히 강력한 보복을 하겠다라고 좀 나와 있어요. 그 내용들이 지금 이스라엘 매체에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란의 보복 공격을 지금 하겠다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역시나 앞으로 아주 짧게는 어, 우리 하루 이틀 사이에 어떤 일들이 또다시 벌어질지 모르니까 어, 이 부분이 우리 미국 증시, 그다음에 국내 증시에도 그 매도에 대한 압력이 높아지는 이유다. 그래서 어제 나스닥 이 지수, 그러니까 미국 증시의 하락이 국내 증시 하락 여파로 그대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 자, 여기서 요거 좀 빨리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건 그래서 뭐예요? 추세가 지금 완전히 꺾여 내려오면서 이 매도 압력이 어, 상당히 좀 규모적으로는 어, 장대 음봉으로 좀 내려오면서 규모가 커졌다. 그리고 잘 보세요. 육십이 평과의 이 돌파단 이후에 첫 번째로 지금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분명히 받아줄 가능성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여기가 완전히 무너져서 이렇게 우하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만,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 받아주려고 하는 테스트 모양새는 분명히 나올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도 뭐 전쟁 이슈라든가 뭐 대외 변수가 안 좋아지면 이렇게 그냥 꼬꾸라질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우리는 고려해야 된다. 육십이 평이 앞에서 넘어갔을 때는 어떤 그림들이 나왔는지, 그럼 앞으로 반대로는 육십이 평이 무너졌을 때 앞으로 어떻게 그림들이 나올 수 있는지를 우리가 미리 예상하고 또 전망하면서 우리가 어, 한국 증시에서도 대응을 해나가야겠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 지수를 간단하게 이렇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린 부분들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우리 에이치엘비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그래도 우리가 믿을 놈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 이유는요. 우리 에이치엘비는요, 잘 보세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시장에서 그래도 이겨낼 수 있고 또 내가 버틸 수 있는 어떤 명분이 되고 이유가 될 수 있어요.
우리 투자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구독하시고 함께, 어, 유료방 회원들과 같이 함께 하시면 항상 도움이 됩니다. 투자 여러분들에게 이익이 되지 손해볼 일은 없다. 특히 떨어질 때는 오히려 어떻게 해요? 손해를 좀 덜 보기 위해서 우리가 회피하기 때문에, 특히 우리 HLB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대응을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같이 함께 리딩하고 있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엘비가 지금 그래도 믿을 한, 믿을 만한 놈이고 이렇게 버티는 이유는 뭘까요? 다른 종목들 오늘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보면 어디에서 오늘 급락 나오나요? 반도체 쪽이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주도적으로 빼버리잖아요. 삼성전자는 저렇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정도면 웬만한 종목들 소형주는 하한가입니다. 이거. 예, 중소형주 종목은 하한가 수준이에요. 이렇게 지금 급락하고 있는 겁니다. 어, 급락하고 있는데 대체로 보면 코스피 지수에 좀 많이 몰려있죠. 물론 이제 코스닥이 그렇다고 해서 뭐 올라간다 이건 아니지만 코스피 시총 상위 주식들로 지금 매도 압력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거 왜냐면 지수를 끌어내리기 위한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고, 코스닥 쪽에서는 우리 에코프로 비엠 뭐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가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반도체 주식들 위주로 좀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세가 이쪽으로 반도체 쪽으로 나타나다 보니까 우리, 어, 에이치엘비는 그래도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버티고 있다. 그 이유는 바로 뭐죠? 최근에 반도체 주식들이 강하게 치고 나오고 올라갔을 때, 특히 삼성전자라든가 이렇게 막 치고 나갔을 때 보세요. 그림, 그림을 반대로 보면요, 그 사이에 우리 제약바이오는 주가 조정이 먼저 나왔어요. 이런 것들을 투자 여러분들이 해석할 줄 아셔야 돼요. 에이치엘비가 먼저 주가 조정이 나왔어요. 왜냐면 여기에 HLB 들어가지 못했었던, 어, 여기 수급들이 빠져나가서 어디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어, 반도체 쪽으로 들어갔다고 봐야죠. 그리고 완성차라든가 이쪽 자동차 쪽으로 들어갔다고 봐야겠죠. 어, 배터리 쪽 빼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수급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 제약바이오 쪽으로는 어, 특히 우리 HLB 입장에서는 먼저 수급들이 이탈됐었죠. 그러니까 주가 조정이 실질적으로 나오기 전에 먼저 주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오히려 이렇게 잘 버티고 올라가던 주식 쪽에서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예, 잘 올라가다가 최근에 또 꼭대기에서 잘 버텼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한 이, 삼 일 사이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팔만 삼천 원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선 그어놨었고요. 매도 신호는 여기에서 이미 나왔었던 거 강조드렸고요. 어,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늘 요렇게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래도 삼성전자보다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래도 어, 탑이다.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래도 삼성전자보다는 그래도 낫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어, 매도 신호가 확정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요거 박스권 형태의 이 그림들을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버텨내줄지, 그리고 내일 마찬가지겠죠? 내일 요렇게 떨어질지 올라갈지 요 부분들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로 다시 넘어올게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주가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최근에 매수 신호 나온 이후에 우리가 비중 확대 여기서 진행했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 우리 HLB 주가는요, 여기서 어, 잘 버텨만 주면 됩니다. 예, 오늘 오이평하고 이 십이평하고의 골든 크로스가 오늘 나오고 있는 입장인데 아쉽죠. 오늘 이렇게 기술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는 거래량 수급들이 갖다 붙어주면서 좀 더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오늘 원래는 이거 십만 원 좀 돌파 기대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십만 원 기술적 저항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 어, 시장이 약간 주춤주춤하고 안 좋으니까 우리 반대적으로 HLB 요렇게 좀 시세 나오는 거 좀 기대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요? 왜? 어, 반도체 쪽에서 수급 빠져나오길 우리는 기대했으니까. 그럼 반도체 쪽에서 수급 빠져나온 게 결국은 이쪽으로 들어가길 바라고 했던 거잖아요. 어, 그런데 시장이 이렇게 많이 무너지니까 그마저도 쉽지 않은 겁니다. 여기 코스피 지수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코스닥 오늘 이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예, 에이치엘비도 오늘 힘을 내는 데는 다소 좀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HLB 오늘 잘 버텨줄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 물론 이제 우리와 기대, 우리 기대감이 뭐 종가까지 잘 유지되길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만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오늘 어쨌든 이거 한번 흐름 보시죠. 흐름 보시면 어, 개장 초반에 여기 수급이 살짝 들어왔었어요. 여기 외국인 수급들 프로그램 매수세가 살짝 들어왔을 때 여기에서 요거 어, 윗꼬리 단 요 구간들입니다. 살짝, 예, 전일, 전일 종가 대비해서 살짝 올라갔었어요. 바로 요 시기입니다. 개장 초. 그리고 나서부터는 외국인 매도세가 이렇게 커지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요런 규모인데, 자, 이제, 어, 우리 투자자분들이 중요한 것은요, 어쨌든 오늘 외국인의 이 프로그램 매도세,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세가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요렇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에이치엘비가 완전히 돌아서서 뭐 급반전해서 십만 원 넘어간다, 이거는 사실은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전에 우리가 이런 그림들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 욕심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정해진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오늘은, 오늘은 시가 정도 수준으로 회복하는 것만으로도 어, 훌륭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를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게 투자자분들이 제가 아 이거 넘어갈 겁니다. 투자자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갈 겁니다. 이 미친 양아치입니다. 이거 투자자분들 진짜 <laughs> 제가 웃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예, 말도 안 되는 그 사기꾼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현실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준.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어저께 영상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 다들 어제 보셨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 십만 원 정도 수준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 정도 수준까지 우리가 반등 기대했었던 거고, 어제 그 위가 위에 고가가 구만 구천구백 원이었잖아요. 이 정도면 잘 올라왔던 거죠. 잘 올라왔던 거고, 오늘도, 오늘도 우리가 뭐 십만 원대 넘어가길 바랬었습니다만 그거는 현실상으로는 어려워졌다. 그래서 시가 정도 수준으로 회복하는 것만으로도 오늘 어, 에이치엘비 오후장에 어, 우리 박수 쳐줘야 된다. 양호하다라고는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가 그래도 보유하고 있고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매도 의견이 안 나가는 이유는 매도 신호 나온 이후에 어, 우리가 기대했었던 이 기준들을 잘 지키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오늘 약세를 보이고 있고 어, 얼마 전에도 이렇게 약세 보이면서 떨어질 것처럼 그려놨었지만 일단은 비중을 우리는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정도 수준에서 팔만 팔천 원 우리가 무너지지 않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위로는 십만 원 넘어가 주길 바란다라고 좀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면 팔만 원 정도까지, 위로 올라가면 십만 원 이상 상단에서 여기 저항 구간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 신호 잡을 수 있겠느냐, 위로 올라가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정도의 어떤 우리 스토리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어, 제가 우리가 지금 드라마 쓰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 관점에서는 더 무너지지 않고 그래도 오이평 돌파되면서 넘어가고 있으니, 그러면 어, 좀 더 빠르게 십만 원을 넘어가서 여기 상단 저항이 있으니 상단 저항에 걸리면서 좀 쉬어가도 된다. 어, 우리는 이제 그 정도 그림을 좀 기대해보고 있고요. 어, 지금 오늘 이 그림들에서 뭐 시가 정도 회복 최대 기대하고 있으니까, 그럼 내일이라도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좀 올라주면 요 정도 시기가 결국은 시세가 좀 분출을 함-, 분출되면서 좀 올라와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호재들이 좀 나오기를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예, 주가는 결국은 올라가는 그 그림에서 결국 호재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엘비 호재를 기대하고 있는 건 아시죠? 그래서 에프디에이, 어, 허가 확정 소식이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들이, 어, 조만간에 나오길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쪽 제약, 어, 우리 제약바이오 쪽 오늘 뭐 별로 좋진 않습니다만 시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반도체 쪽이 시장이 지금 안 좋고, 이차 전지는 또 우리 테슬라, 예, 테슬라의 실적 발표 나와야 되니까 요거, 요거 악재 확인해야 되니까, 예, 애플도 우리 확인해야 되고, 여러 가지 반도체 쪽 지금 이 전쟁발 이슈로 끌어내리고 있고, 뭐 이차 전지도 지금 테슬라 부분들 실적 발표 확인해야 되니까 좀 불안불안하고, 이런 부분들이 수급들이 이탈되고 있으니, 그러면 우리 HLB 쪽에서 호재만 딱 터져주면 이거 바로 급등 날라갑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들은 그런 부분들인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다 같이 좋아서 한꺼번에 날아가는 상황은 오히려 HLB 부정적이에요. 어, 에이치엘비가 급등으로 가는 데는 부정적입니다. 왜냐면 수급들이 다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럼 수급들이 분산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 저 종목 다 같이 올라가니까 보유 종목들이 많은 투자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에이치엘비를 우리 주력으로 매매하시는 우리 유료 회원분들 많은데 그분들에게는 다소 부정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뭐 전쟁발 이슈도 있고 여러모로 어, 악재 변수들이 좀 있으니, 그럼 이 상황에서는 어, 이 틈을 노리고 에이치엘비가 치고 나가줘야 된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되길 우리는 바라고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현재 사월 팔일날 매수 신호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매도 신호는요. 매도 신호는 우리가 이 근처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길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예, 지금 이 우리 HLB 흐름을 놓고 보면 오이평, 십이평이 무너지게 되면, 당장 내일이든 오늘이든 무너지게 되면 매도 신호는 나올 수 있어요. 예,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 실시간으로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른쪽 방에서 그 부분들은 말씀을 드릴 거니까, 특히 이제 텔레그램하고 카톡으로 우리 투자 여러분 놓치지 않도록 어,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유료 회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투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화살표 매매 기법을 통해서 예, 매수 매도 기준을 잡고 잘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어, 가입 상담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HLB 지금 현재 이 상황이 오후장으로 가면서 좀 변화가 이루어지고 또 시가 수준으로 잘 올라와 주길 일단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들이 만약에 오후장에 예, 기대치와 달리 오이평, 십이평이 무너진다든지 변수가 생기면 우리 매도 신호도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주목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에이치엘비를 잘 보유하고 좋은 수익들 만들어갈 수 있도록 어, 내용들 잘 분석해서 또 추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하시면서 방향성 잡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